將到達，前往青衣九。
자기도 찍어줘.
아니.
여기 약간 초록색으로 깔맞춤 해놨네.
응.
아, 좀, 그럼 이거보다 훨씬 더 작나 보지.
아, 그랬을 수도 있겠다. 여기가 더 넓은 걸 줬을 수도 있어.
어, 여기가.
어.
아우, 자기야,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왜?
이거 또, 이거 바닥 침수되면 또 돈 낼 수도 있어, 이거. 왜냐면 1,000달러나 가져갔기 때문에 이게 내가 얼마.
그러면
아니,
갈까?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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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뭐래, 뭐래, 뭐래.
7월, 7월. 뭐야?
뭐가 나왔어?
오, 잠깐만, 뭐.
냥.
<laughs> 왜 저래? 와, 날씨 봐, 오빠.
우와.
하늘 봐. <laughs> 안녕.
남의 손바닥을 뭐하러 봐.
너 티야? 빨대 꽂아주세요. 자기 서볼래? 저거 사산지 샤샨지가 여기에 올리브영 같은 거래.
여기는 올리브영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여긴 뭐 다
오빠 샤넬 샤넬.
건너야 돼, 건너야 돼.
<laughs> 갑자기? <laughs> 오빠 오빠.
건너자, 건너자.
오빠 오빠.
건너자, 건너자.
티파니 앤코 엄청 커, 자기야. 와. 안녕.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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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물어라 물어. 아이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어머나 귀여워. 안녕. 바이바이.
샤오롱바오.
그냥 그거야? 하여튼 2번, 2번이야.
여기 아, 아니네. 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뭐야?
이거?
음.
자. 왜? 내가 먹을게. 아니야, 찍지 마. 자체 모자이크.
어, 눈이 뜨였네? 어, 눈이 뜨였어.
응, 나왔다, 나왔어. 응.
가지. 알아들으셨나봐. <laughs>
한국인들 하도 시켜 이거. 이거 찍어, 이거, 이거. 아, 이게 약간 진짜 맛집거리다. 사람 없는 맛집거리. 와. 여기 저쪽도 이제 쫙 있네. 그죠?
어, 저기 옆에도 쫙 있어.
어, 위에 집 봐봐.
하잖아?
어.
이탈리아에서도, 어, 여기 바로 마그넷 나오네.
그니까. 하나 사야 돼.
우선 디자인들을 한번 쫙 봅시다.
그럽시다. 오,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여기 많네.
제대로 보지도 않고 이런.
와, 이제 여기 시작인데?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 이것도 먹어야지, 이거, 이거.
Grilled oyster. 走晒啦。
동영상 찍고 있죠. 오. 짠. 홍콩 맥주. 오, 흔들려. 표정 피해야지. <laughs> 짠해. 짠.
오호. 어, 근데 여기 런던 버스랑 완전 똑같이 생겼네.
어. 아, 앞에 자리 다 차지했다. 어, 여기 앉을까? 와, 조심해.
출발. 저 유리 보인다. 유리창. 이러다 핸드폰 놓치는 거 아니야?
옆에 사람이랑 하이.
둘째 날.
여보? 물어봐야 되나?
우와, 엄청 다 높아. 줄.
어?
실화냐, 줄.
좀 하네 이제.
내가 찍어줄게. 똥윤양. 뭐지 이건? 무슨 막 커피 우유? 그런 거에 에스프레소 같은 건데 우유에 물을 타는 약간 그런 뭐 그러던데? 먹어봐. 무슨 맛이 나죠?
밀크티인데 코코아.
근데 커피.
근데 연유 커피 맛도 나.
오. 그지? 먹어봐, 자기야. 응.
네.
끝. 야, 야, 해줘, 계산.
오늘 돌아다니면서 하면 되지. 이게 왜 그래?
포기했어.
어, 나는 괜찮네.
짜증나.
아, 이거 올리면 안 되지.
알았어. 오.
여기서 먹고 가자.
먹고?
먹자.
뭐 하는 건데?
짠. <laughs> 짠. 이게 아니라 거꾸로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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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Thank you. 예. 짜잔. 맛있겠다. 신중하게. 아, 타르트를 찍는 오승록. 김이승록. 얘 좀 쫓아내줘, 비둘기. 어때? 달라? 맛있어?
똑같아.
아, 뭐야. 우리는 여기 갈 거예요. 여기도 줄이. 와우.
피프.
여기 있네, 메뉴 이거도. 오, 이게 카레고, 얘가 양 진짜 많아.
고기가 미쳤다.
어. 앞서. 우와. 뭐 공연해요.
<laughs> 샤넬 사준다고? 좋구만. 보다. 저기도 쭉 거리인가? 뭐 있나?
어, 뭐야? 알아?
없겠지?
없지 않을까?
어.
이게 뭐지?
<laughs> 왜 우리 뒤에 서지?
냄새부터가 우선 매워 보이는데 약간
그니까. 아니야. 매워봤자야.
아까 그거 뭐 선택을 해야 됐나 봐.
그런가? 일단 저어봐봐. 먹어봐. 김이승록.
어, 이거 뭐야?
스파이시랬는데 안 매워 보이는데?
그러게. 약간 이상한 거 시킨 것 같아. 이거 뼈야 자기야 흰색.
이상한 거 시켜서 늦게 나왔네. 나?
야, 이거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다. 야, 여기서 죽을 치자.
아,
<laughs> 먹어봐.